샬롬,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좀 긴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야기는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 가운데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과 그의 아내 삽비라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을 성령님을 속이는 사건 때문에 죽어, 죽은 그런 기록을 기록 남기고 있습니다. 성령을 속이는 죄악, 성령에 힘입은 사역이라는 주제로 이 말씀을 함께 읽고 또 묵상하겠습니다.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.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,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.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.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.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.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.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고 메고 싸서 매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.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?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, 이것뿐이라 하더라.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? 보라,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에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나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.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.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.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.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리라. 아멘.
네, 오늘 어, 이 말씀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 앞에 그 땅을 판 값을 드릴 때 그것이 모든 소유라는 그런 거짓말을 통해 그들의 영혼이 떠나가는, 죽게 되는 그러한 비극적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문제는 거짓말한 것이 다가 아닙니다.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그런 윤리적인 규범뿐만이 아닙니다. 신앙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부흥시키실 때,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의 시작을 하게 될 때 만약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다면 그것은 즉시 수정해야 될 급박한 일이었을 것입니다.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의 재물 가운데 일부만 정직하게 하나님께 드렸어도 충분히 사람들의 칭송과 인정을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들의 마음 가운데 헛된 욕망과 욕심으로 하나님을 속이는 것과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스스로 높여지려는 마음, 그것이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죄악으로도 그 하나님의 공동체가 무너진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깨닫게 하십니다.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일부를 감추고 일부만 내어놓으면서 이것이 전부라는 그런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. 이 초대교회가 부흥할 당시에는 사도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강하게 일어났고 온갖 질병이 치유되는 그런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게 됐습니다. 이러한 성령의 역사 가운데 성령을 속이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는 그런 거짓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그 일을 무너뜨리는 일이 된 것입니다. 복음은 사람의 논리적인 말이나 풍성한 그런 감성적인 표현으로 전파되는, 전파되는 것이 아닙니다. 오직 성령의 능력에 의지할 때 복음이 전해지고 또 복음을 듣는 그 사람들의 마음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. 성경에 나타난 부흥은 오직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또 우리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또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, 그리고 우리 더세움교회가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.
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.
같이 기도하겠습니다.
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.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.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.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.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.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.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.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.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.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.